자, 그러면 설명하다 중간에 컴퓨터 꺼졌어. 그래가지고 자, 아마 어색하게 잘렸을 거야. 전 개념 설명하던 게. 자, 그거 이어서 그 개념 표현 정리 이어서 460번. 자, 문제 보자. 자, fx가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3이지. 자, 얘가 x는 2에서 극대값 23을 갖습니다. 자, 거기다 밑줄 x는 2에서 극대값 23을 갖습니다. 자, 우리 방금 전에 표현 정리했지? 아, 그러면 f'2는 얼마가 돼야 되고 0 돼야 되고 f2는 23이 돼야 된다. 이 뜻이라고 그랬어. 되지? 아, 자, 그러면 정리해보자. 자, 그러면 나 f'(x부터 구하면 3x제곱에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f'2는 얘는 2 집어넣으시면 4, 3, 12, 그 다음 2 집어넣으면 4a 플러스 b는 0 돼야 돼. 그래서 여기서 식이 요거 하나 나오죠? 아이고, 마이너스 12 이렇게 하나 나와. 그 다음에 f2를 집어넣어 볼까? f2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쓸게요. f2는 2 집어넣으면 2, 4, 4, 2, 8, 2, 4, 4a 플러스 2b는 3은 23. 맞지? 어. 그러면 4a 플러스 2b가 넘어가면 플러스 20, 넘어가면 20에서 8 빼야 되니까 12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응. 그러면 자, 얘하고 얘를 뭐 할 거야? 우리 연립할 거야. 되겠음? 자, 연립하면 그냥 변변 빼버립시다. 변변 빼버리면 연립하시면 여기서 이거 빼면 4a, 4a 사라지고 b에서 2b 빼니까 마이너스 b, 너한테서 너 빼니까 마이너스 얼마? 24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b 값이 얼마 나오냐면 24가 나오네. 그지? 자, 그럼 b가 24면 어우, 뭐 이렇게 숫자가 커. 계산 제대로 한 거 맞겠지? 마이너스 b. 자, 그럼 b가 24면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4a는 24 넘어가면 마이너스 36 되지. 그래서 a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올 거야. 되겠음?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극소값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fx가 이렇게 완성되겠지? 자, x세제곱에 마이너스 9x제곱에 플러스 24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야, 극소값은 자, 우리 아까 다 공부했지? 뭐 어떻게 한다? 먼저 미분계수가 0 되는 지점을 찾고 그 값들 x값들 좌우에서 f'x의 부호가 바뀌는지 확인하라고 그랬었지? f'x는 자, 3x제곱에 마이너스 18x 플러스 24야. 자, 네가 0 되는 지점을 찾자고. 자, 3으로 양수니까 나눠도 돼요. 당연히 양수도 음수는 되는데 그냥 묶으라고 그랬어. 자, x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은 0. 그럼 얘가 3에 x 마이너스 얼마?
x-4, x-2는 0이죠? 그래서 얘 그래프 그리면 x축이 이렇게 있고 f'x 그래프 그리는 거야, 우리는. 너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f'x, 그리고 여기가 2, 여기가 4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 x값들 좌우에서 부호 확인하라 그랬었지? 자, 2보다 작을 때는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 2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4보다 클 때는 플러스. 야, 그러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뭐가? f'x가. 그러면 fx는 증가해서 감소. 증가해서 감소니까 네가 무슨 대? 극대. 이건 문제에서 이미 얘기했어. 그치? 아이고, 이게 아니라. 그죠? 그 다음에, 야, 그럼 얘가 자연스럽게 우리가 찾는 극소값인데 확인하고, 개념 확인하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어. f'x가. 그러면 fx는 감소에서 증가. 오케이. 네가 극소가 되겠네. 따라서 문제가 원하는 극소값은, 문제가 찾으라는 극소값은 x가 4일 때의 함수값이라고 그랬다. 그래서 f4가 되는 거야. 그래서 4 집어넣으시면요, 64 빼기 16에서 9를 곱하니까 6, 9, 54에다가 144지? 숫자가 크네. 아, 4, 4, 16에다가 4, 2, 8, 96에 플러스 3이니까, 야, 뭐 숫자 이렇게 크냐. 얘 둘 계산하면 0에다가 160. 그럼 계산하면 16에 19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정답 5번 이렇게 찾는다는 얘기야. 아시겠지? 자, 표현 정리하라고 했던 거 반드시 잘들 정리해서 머릿속에 집어넣어라.